뭘 보고 진맥을 하느냐? 점을 보고 진맥해요. 따라해보세요. 뭐 보고?
점요.
저, 따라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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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마스크 쓰니까 전부 다 마스크 쓰면은 소리 안 난다고 전부 다 얘기를 안 하는데 크게 하셔야 돼. 네, 점이에요. 그러니까 점을, 점이나 알아요.
그건 점 아니에요.
저도. 저도 여기 어릴 때 연필심에 찔렸어.
어머.
네, 여기. 여기 어디냐? 오른쪽 고관절인 거지. 오른쪽 서, 서타구니예요. 제가 아까 했지만은 머리를 자주 만지더라 이거지. 남창규 원장이 설명을 하면서 머리를 자주 만진다는 얘기는 머리에 열이 많다는 거예요. 머리 용을 많이 쓴다는 거지. 생각이 복잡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죠? 손톱 깎는 것도 손톱을 깎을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다쳤다는 거는 여기가 어디냐면 왼쪽 사타구니인 거지. 왼쪽 서혜부 쪽이 약하니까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보니까 저는 무심코 하는데 하는 걸 보니까 몸이 자꾸 이쪽으로 가 있어. 설명을 할 때 보니까 유튜브를 찍어 보니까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침을 제가 어떻게 놔요? 오른손잡이니까 계속 이렇게 놓잖아.
음.
이렇게 이렇게 몸을 기우는 거예요. 이게 간의 긴장을 유발시키는 행위라는 거지. 이것도 뭐예요? 직업병인 거예요. 아, 그래서 무섭다. 이제 오늘은 침 놓으면서 어떻게 놓겠어요? 이렇게 놓으려고 이제.
네.
원장, 예, 잘 가세요. 원장이 참 불쌍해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무섭다니까.
잘 봐주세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만두 빚을 때 하는 게 살랑살랑 흔들면 생활의 달인 보니까 해. 본인은 뭐예요? 하루 종일 있으면 힘드니까 뭐예요? 리듬을 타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덜 힘든 거죠. 그러니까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여기를 다쳤지만은 이 자리가 어디냐면은 가운데 손가락이 머리고 오른팔 오른다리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목 어깨 쪽인 거예요. 허리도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사모님은 오른쪽 뒷, 뒷목이나 어깨 날개 축지 쪽이 안 좋다고 보는 거예요. 왜? 얘가 다쳤을 때부터 여기는 어디냐면 허리 사 번 정도 돼요. 허리 사 번은 허리 사, 오 번 쪽은 허리 디스크가 많이 생기기도 하고 무릎이 안 좋다는 얘기도 되고, 여기는 신장 자리예요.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사모님이 치료해야 될 자리인 거예요. 집에 가서 뭐예요? 곰곰이 생각해보고, 아, 내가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던 간에 허리 사, 오 번, 그 다음에 신장, 콩팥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 뒷목, 어깨, 날개 축치를 치료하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가 안 좋으면 어디도 안 좋다고요? 자궁이나 장도 안 좋은 거예요. 이해하셨죠? 여기 보면 여기 점이 있어요. 여기가 오른쪽, 왼쪽 무릎이에요. 여기는 왼쪽 발목, 왼쪽 무릎 발목 쪽으로 순환이 잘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디가 제일 불편하세요?
제일 불편한 데를 말씀하시면 돼요.
예, 제일 불편하신.
지금 현재는 양 어깨하고 여기 무릎이 약간 요, 요깨가요.
오, 어느 쪽 무릎이 아파요? 여기는 괜찮아요?
시원해. 이쪽은 아침 일어나면 운동을 이불 속에서 하면 괜찮은데 그냥 일어날 때는 좀 뻣뻣해.
음, 네. 지금 보면 이제 여기 동그라미 그랬어요. 여기도 점 같은 게 있고, 여기도 약간 흉터, 상처가 있어요. 근데 이 자리가 어디냐면은 오른쪽 어깨 자리예요. 오른쪽 간 쪽이고, 여기는 오른쪽 아랫배, 간 밑에도 되고, 또 따지면은 이 오른쪽 오금에 해당이 돼. 오른쪽 넓적다리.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른쪽 다리도 안 좋으면서 왼쪽 무릎도 안 좋다. 이렇게 진단이 나와요. 지금 여기 보면 흉터 있죠? 상처. 이건 왼쪽 어깨입니다. 그래서 오, 왼쪽 어깨로 오십견이 올 가능성도 있다. 어, 목하고 어깨가 잘 뭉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제일 불편하신 게 뭐예요?
그렇게 불편한 거는 없어요. 어깨하고 무릎 밖에. 그리고 허리가 약간 좀 뭐 일하면 금방 아프고.
어깨하고 무릎. 양약 드시는 건 없어요?
어, 갑상선암 수술했어요.
예.
그거하고 혈압약.
자, 갑상선 암이다라고 저는 진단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진단을 하느냐? 아, 신장, 따라해볼게요. 신장, 콩팥.
신장, 콩팥
콩팥이 약하면은 뭐다? 콩팥, 콩팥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예, 한 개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는 두 개예요. 그럼 자궁이나 예를 들면은 이게 예를 갑상선을 예를 들어요. 갑상선도 두 개 하나지만은 두 개 다 난소도 두 개 예를 들면은, 그래서 신장과 같은 연관을 가지는 게 뭐예요? 우리 얼굴에서는 코예요. 코도, 코도 하나지만은 뭐예요? 콧구멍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예요. 그래서 신장이 안 좋다 그러면 아, 비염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목에서는 갑상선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아랫배에서는 자궁이나 난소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또는 콩팥에서는 물혹이 생길 수가 있, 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무릎 쪽이 안 좋다. 그 다음 팔꿈치 쪽이 안 좋다. 어깨 쪽이 안 좋다가